용의 힘을 위해 얼마나 많은 대가를 치를 수 있죠?
모든 걸 바치겠다. 여기까지 오고 나니 이제 내 운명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됐군. 아무리 저항해도 대지는 무별을 향해 나아갈 수 없지만 나의 동족은 그들은 계속 저항할 가치가 있지. 죽어가는 목숨이지만 마지막으로 그들이 미래로 향할 기회를 주고 싶네. 설령 내가 그 미래를 보지 못한다 해도.
<laughs> 그렇군요. 그렇다면 저와 함께 다시 한번 이 불공평한 운명에 맞서 반란을 일으켜봅시다. 세계가 무너져도 대지는 우뚝 서 있어야 하죠. 당신의 몸속에 불타고 있는 불씨를 제게 주시면 이 불멸의 몸으로 당신 대신 생명의 용광로가 되겠습니다.
용의 후예여, 그들을 신세계로 데려가 준다는 건가?
말뿐인 약속은 당신이 원하는 답이 아니겠죠. 그러니 다른 관점에서 그 질문에 답하겠습니다. 불멸은 용의 길이고 영원은 생명의 가장 깊은 갈망이죠. 대지의 생명들을 제게 맡겨주신다면 그들은 분명 제 핏속의 본능과 공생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몸을 배로 삼아 당신을 대신해 그들을 미래로 보내겠습니다. 그곳은 엠포리오스의 서풍의 끝이 아닌 끝이 보이지 않는 별바다죠.
별바다라.
그곳은 기억을 소모하는 감옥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개척한 미래입니다.
영원한 밤의 장막의 기억 속에서 넌 늘 진심을 드러내지 않는 자였지. <laughs> 내가 네 결심을 얕보았군. 유일한 선택지가 뭔지는 알고 있네. 보아라.
씩 나온다.
내 가슴 속에서 불타고 있는 대지에서 탄생한 불씨를. 이 불씨는 나에게 마지막 배반을 일으켜 황무지를 개척하고 대륙을 수호하는 중임을 천외의 개척에 맡기라고 하는군. 그럼 끝없는 생명을 먼 곳으로 데려갈 수 있을 거라고.
약속하죠, 테라복스.
좋다. 신권이 교체되는 순간 이곳은 무너져 내릴 것이다. 성스러운 나무가 버티지 못하고 쓰러질 텐데 준비는 됐는가?
물론입니다.
그럼 나의 몸을 해방해서 너에게 불을 쫓는 여정을 배반한 불을 넘기겠다. 그리고 반신의 직책 또한 이 순간부터 내려놓겠다. 그대는 스스로 무덤을 파고 반역의 용광로에서 불탈 것이다. 부디 아버지의 그리운 품이 나의 귀환을 받아주길.
땅에 엎드린 거대 괴수여, 이 세계가 끊임없이 이어질 수 있도록 잠에서 다시 태어나 나와 함께 날아오르는 황룡이 되어라!
바꿔라. 내 마지막 해방을. 그리고 대지를 향해 새로운 신의 이름을 알리게.
나는 단항! 개척의 앞길을 수호하는 자다!
다행히 최악의 결과는 일어나지 않았군. 상대는 이미 악랄한 짐승이 되었으니 죄책감이 훨씬 덜했을 터.
저거를 배포하는 스타를 곧.
만약 그 반신이 아기를 품었거나 끝까지 따르지 않았다면 그에게 창끝을 겨누고 직접 그 불씨를 꺼냈을 건가?
만약에 대해 말하는 건 의미 없어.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난 어떻게든 개입할 방법을 찾아서 재창기의 일부가 되었을 거야. 그래야 동료들과 이 세계에 떳떳할 수 있으니까.
집념을 내려놓았으니 이제 우리가 작별할 시간이군. 이제 내가 남긴 모든 게 사라졌으니 너만의 불멸을 향해 나아가봐. 그걸 어떻게 길들일지는 이제 네 몫이야.
고마워. 과거로 돌아가서 더 나은 선택을 할 순 없지만 적어도 미래의 윤회에선 더 나은 길을 선택할 수 있을 거야. 상처 가득한 용의 허물을 벗어야 비로소 새 삶을 맞이할 수 있지. 이렇게 홀가분한 기분은 태어나서 처음이군.
불타는 불씨, 이게 바로 파멸의 느낌인가? 이 빛은 의외로 따뜻하군. 마치 매번 꿈에서 깨어날 때처럼.
잘가, 단풍. 이제 다시 출발할 시간이야.
대지의 마지막 배신은 세상의 생명에 개척의 날개를 달아주는 거였다니. 테라복스에게는 최고의 결말이겠네. 그 상흔의 뒤가 바로 그가 말한 가장 깊은 곳이야. 뜨거운 열기가 내게 회색 물고기는 그 안에 있다고 알려주고 있어. 하지만 지금은 끝이 보이지 않는 소용돌이에 빠져있지.
에보나이트가 그녀의 곁에 있나요?
미안하지만 잘 모르겠어.
뜨거운 심연이라 저 혼자 무턱대고 들어가면 길 잃기 십상이겠네요. 히실렌스 씨, 절 엄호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부턴 온 정신을 집중해야 해서 주위를 신경 쓸 겨를이 없을 것 같아요.
뭘 하면 될까?
히실렌스 씨는 하려고 했던 걸 계속해주세요.
그 낯선 자가 내 눈앞에서 구세주를 데려갔어. 모든 물을 동원해 추격하려고 했지만 암석이 물길을 막았지.
오늘은 그 전과 달라요. 암석은 이미 제 손 안에 있죠.
시도해 볼만하다고 생각해. 다만 마음 단단히 먹지 않으면 또 그 기억 물결에 가로막힐 테고 그 속에서 동료들을 구해낸다는 건 더욱 어려울 거야. 회색 물고기를 찾는 과정은 영원한 밤처럼 기나길지도 몰라. 세월 속을 헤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니 부디 조심해.
걱정하지 마세요, 히실렌스 씨. 해저에서 홀로 천년을 지켜오셨듯 그 애를 찾으려는 제 결심도 대지보다 더 단단하거든요. 고대의 성스러운 나무여, 그 뿌리를 빌려다오. 내가 지닌 불씨로 이 대지와 공명하라. 천지를 가로축으로, 시간을 세로축으로 삼아 나는 그 유일한 점을 찾아내리다. 내 두 발로 이 대지의 모든 곳을 누비는 한이 있더라도 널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겠어. 세르세스의 거목, 엠포리어스의 증인. 이제 난 그 뿌리를 따라 태고의 땅 깊이 들어갈 거야. 널 찾을 때까지.
이 길에서 난 산의 암석이 되어 그 위에 도시를 짊어지고 해류를 따라 조수로 흘러들어 해안의 암초에 부딪혔어. 난 이름 없는 황야를 지나 끝없는 서리와 눈을 흩뿌렸지. 난 낮과 밤의 순환에 얽혀 세상 가장 깊은 곳에 이르렀고 최초의 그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어. 언제쯤 널 이 미궁에서 데리고 나갈 수 있을까? 아니, 두 눈만으로는 해낼 수 없어. 어쩜 우릴 이 감옥에서 꺼내줄 수 있는 건 결국 너였는지도 몰라.
오랜만이네.
일을 해결하고 여정을 계속하자.
우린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 다낭, 정신 차려.
참 흘김이 셋이면 살인도 면한다. 둘이 똑같아야 싸움도 하게 된다. 미운 놈 떡 하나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더 준다. 나는 대지이자 그 위의 만물이며 곧 너야. 드디어 드디어 찾았어.
오랜만이야. 근데 너 키가 좀 커진 것 같은데?
네가 붙잡혀 있는 동안 정말 많은 일을 겪었어. 다행히도 에버나이트가 방해하지 않았어. 아무래도 이번에는 우리가 더 빨랐나 봐. 모두들 너랑 나 그리고 마치셉 히메코 씨, 웰트 씨, 폼폼, 썬데이 씨, 블랙스완 씨 그리고 두 지니어스 모두 최선을 다해 도와주고 있어.
걱정 마. 마치 세븐스를 두고 가진 않을 테니까. 모두 함께 열차로 돌아갈 거야. 미미를 말하는 거야? 미안. 오는 길. 나도 알아. 그녀의 힘은 만만치 않지. 직접 그 세월의 미궁에 발을 들였을 때 예전에 그녀와 만났었다는 게 떠올랐어. 한 번만 경고하지. 당장 그의 몸에서 벗어나. 이 검은색 부유물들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엠포리어스를 떠나며 의도치 않게 그녀와 마주친 적이 있어. 그녀는 행적을 들키기 싫었는지 내 머릿속에서 그 기억을 지워버렸지. 그 망각이라는 이름의 힘은 사도와 다를 바가 없어.
망각.
나도 알아. 하지만 지금 넌 아직 나랑 우리 동료들을 기억하고 있잖아. 잃어버렸을지도 모르는 기억에 대해 뭐 떠오르는 거라도 있어? 그게 에버나이트가 했던 말이구나. 내가 이해한 게 맞다면 에버나이트는 너한테 엠포리어스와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했던 황금의 후예들을 잊게 만들 생각인 것 같아. 그런데 넌 히실렌스 씨도 기억하고 있는 것 같네.
회색 물고기가 날 인상 깊게 본 거라면 나야 기쁘지. 하지만 네가 망각의 힘 속에서 무사할 수 있던 건 누군가가 도와준 덕분일 거야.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면 오랜만이라고 해야 할까요?
방금 전 소용돌이의 깊은 곳에서 마치 조개 껍질이 진주를 지키듯이 타나토스의 권능이 널 감싼 덕분에 네 영혼은 침식되지 않았지.
키레네 씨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비록 저희가 이 세계에서 만나진 못했지만 저는 시간을 뛰어넘을 수 있는 온도가 있다고 믿어요. 오랫동안 전 스틱시아와 소용돌이의 비밀 통로를 지켜왔어요. 역류한 기억 물결이 저승의 강으로 스며들 때 깊은 잠에 빠졌지만 한 줄기 따스함을 느낄 수 있었죠. 그리고 온 힘을 다해 그 따스함을 지켰답니다. 혹시 제가 실례를 했다면 부디 양해해주세요.
그냥 비유일 뿐이잖아. 이런 대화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당신에게 아직 완수하지 못한 사명이 있다는 거 알아요. 힘든 여정이겠지만 제 몸이 저승의 물결에 갇혀있더라도 두 분의 앞길을 끝까지 지켜드릴게요.
나비 물고기의 말대로 아직 어둠 속에서 우릴 지켜보는 눈이 있어. 하지만 그 녀석이 너희에게 접근하도록 놔두진 않을 거야. 황금빛 용물고기 그리고 구세주. 가봐. 가서 너희의 동료를 찾아. 그리고 그 빛이 없는 긴 밤을 밝혀줘.
정말 감사합니다. 무명객인 제가 약속드리죠. 엠포리어스는 분명 자신만의 새로운 결말을 써내려갈 수 있을 거예요.
아, 물론이죠. 저희가 함께 써내려갈게요.
무명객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는다.
우리 모두가 진정한 신세계에서 함께할 때까지.
회색 물고기, 담대하게 또 보자. 회색 물고기, 세상 경계의 바다에서 다시 만날 때 불빛 속에서 널 위해 노래하게 해줘.
꽃바다의 끝자락에서 산자의 영혼은 그대의 손끝을 따뜻하게 해줄 것이고 서로 포옹한 후에는 영원한 이별이 오리다. 세계의 끝에서 당신을 만나지 못했다면 트리논 선생님의 예언이 틀렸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laughs> 트리논 선생님께서 운명은 길 끝에서 피어난 꽃이 아니라 직접 밟게 되는 오솔길이라고 하셨죠. 감사해요. 제 길도 따뜻한 종점에 다다랐네요. 뒤돌아보지 말고 모든 아름다운 소원과 함께 꿋꿋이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긴 네스티아의 제단이 있었는데 금실이 인도하는 게 정말 세상에서 가장 깊은 비밀인 걸까?
기대해줘. 끊임없는
이건 엠포리오스의 부호처럼 생겼는데? 어디서 더 생각난... 말이 안 돼. 셉터 안에 갇힌 세계가 혹시 엠포리오스의 모습을 그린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잔다르일지도. 아니, 그가 타협했다는 건 에버나이트가 몸을 숨긴 이곳이 실험의 맹점이라는 뜻이지. 아마 잔다르도 이 거대 무덤의 존재와 이곳에 묻힌 비밀들을 모르고 있겠지. 아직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가 바라던 결과는 아닐 거야. 그조차도 모르는 비밀이라면 특별하거나 엄청 위험할 거야. 잔다르는 이 금지 구역을 눈치채지 못했고 파이논 씨의 일격도 입구를 관통했을 뿐이지만 에버나이트는 이 안을 자유롭게 누빌 수 있지. 지식에 닿지 않고 파멸에 제거되지도 않아. 정말 조심해야 해. 지하 깊이 잠들어 있는 건 엠포리오스의 마지막 운명의 길인 기억일 수도 있으니.
너무 오래 내려와서 심연으로 가라앉는 기분이네.
꽤 괜찮아 보이네.
먼 곳에 있는 건물들은 모두 봉인된 데이터인가? 기억의 소용돌이야. 그 이 안개의 뒤가 바로 에버나이트의 영역일 거야. 준비됐어? 안으로 들어가면
마치 세븐스와 엠포리어스를 위해 가자. 개척의 여정에서 그 누구도 놓쳐선 안 돼.
이 미궁에는 망각의 기운이.